다음은 도깨비 잡으러 라는 손유희인데요. 이 손유희는 고기를 잡으러 하는 노래랑 똑같은 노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친구들하고 순서를 정해야 할 때나 또는 친구들이 싸움이 나거나 했을 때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가리는 경우가 생기죠. 근데 그때 그냥 얘들아 너네들 가위바위보 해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손유희를 통해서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보시면 훨씬 더 재밌겠죠. 도깨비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? 도깨비 잡으면 어떻게 할까요? 밟을까? 때릴까? 헤딩으로 할까? 랄랄랄라랄랄랄라 가위바위보!